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저는 이제 지역에서 활동하고 있는 오산인 포커스라는 어, 인터넷 신문사 대표 겸 기자 신동성입니다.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laughs> 네, 우리 저기 회장님 잠깐 소개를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아이코리아 오산지의 정미옥입니다.
음. 어, 예. 아이코리아 오산지회.
네.
예, 아이코리아가 어떻게 시작한 그 봉사단체인가요?
아, 처음에는 어, 지금인 여협에 계시는 강진아 회장님으로 인해서 어, 일 대 회장님을 하시고 제가 이 대 회장으로 어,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음. 아, 여협이라고 하면은 여성단체 협의회 말씀하시는 거죠? 예, 여성단체 협의회 강진아 회장님.
네네. 네.
얼마 전에 <laughs> 그분하고 인터뷰를 했었어요.
네. 네.
알고 계세요?
네.
혹시 그 유튜브 보신 적 있으세요?
예, 봤습니다. 너무 잘 나왔더라고요.
음. 예, 그게 지난, 지난달인가? 그랬을 거예요, 아마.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이 대 회장님, 예, 정미옥 회장님과 함께 가끔 이제 대화하시면서요.
예, 예.
어, 뭐 카메라 한 번씩 봐주시면서 <laughs> 어, 진행을 하겠습니다.
네. 아, 그래요? 네. 네.
제가 알기로는 말이에요. 어, 아이코리아가 옛날에 칠십 년대 육영재단으로부터 시작된 단체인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예. 네, 네, 네.
또 혹시 알고 계셨어요?
네, 저희가 처음에 이제 어, 육영재단이었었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아이코리아로 이제 변경되면서 어, 잠깐 오산시에서 묻혀 있었어요.
아,
예, 잠깐 쉬는 동안에 이거를 다시 한번 살려보자 해가지고 어, 이제 다시 이제 활성화를 일으켰죠. 저희 강진아 회장님께서.
오,
그래서 이제 강진아 회장님이 더 하실 건데, 예, 여협 회장님을 하시는 바람에 어, 제가 이대로 이어받았습니다.
네. 음. 자, 그러면은 이제 우리 정미옥 회장님, 이 대 회장님이신데, 몇 년도부터 이제 회장으로 이제 활동을 하고 계신가요?
어, 지금 한 이천이십삼 년도에 제가 취임을 했습니다.
음. 네, 이천이십삼 년, 사 년도, 오 년도.
예. 네.
한 삼 년째 예, 지금 회장님으로 이끌고 계신데, 어, 처음에는 제가 강진아 회장님하고 이제 인터뷰를 저번 달에 해봐서 아는데, 한 일곱, 여덟 분이 같이 시작을 한 것 같아요.
네. 네. 네.
근데 현재는 회원 수가 몇 명인가요?
지금 한 오십이 명 정도 돼요.
오십 명 정도 활동을 하고 계신데, 그리고 또 이제 과거에 뭐 짜장면 봉사도 하시고, 또 주방장님이 딴 데로 이사 가셔서 국수로 메뉴를 바꿔서 또 봉사를 이어가다가, 또 이제 시청 그 지하에 있는 식당을 주방을 못 쓰게 되는 바람에 코로나로 인해서 이제 도시락으로 또 대처를 해서, 어, 식사 봉사를 하셨는데, 특히 이제 돌아오는 십일월 일일 날 다문화 가정계 축제가 있습니다.
예. 음. 음. 네. 네. 네.
거기서도 이제 매년 행사 때마다 이제 식사를 제공했는데.
네, 올해도 십일월 일일 날, 음, 저희가 참석합니다.
음. 네.
그리고 이제 그 지금은 주방을 못 쓰게 돼 있어서 시청 주방, 주방을 못 쓰게 돼 있어서 저희가 도시락으로 대처를 했다가 요즘에 이제 또 그 코로나 이후로 도시락도 그렇고 해서 김밥으로 지금은 대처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아, 그러면은 십일월 일일 날 행사장에서는 김밥이 제공이 되겠네.
네. 네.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제 제이 대 회장을 역임하고 계신데, 최초의 아이코리아에 그 들어간 거는 몇 년도쯤인가요?
네. 저희가 한, 음, 십일 년 정도 됐고요.
그러면은,
어, 초창기에 이제 그 이제 모집을 해서 한 일곱, 여덟 명 모집을 해가지고 해서 이제 열 명 또 한 이십 명 해갖고 본회에, 서울 본회가 있거든요.
네. 음. 네네.
예, 본회에 가가지고 우리 이렇게 해서 이십 명이 구성이 돼서 하겠다 해서 저희가 이제 하게 됐습니다.
네. 십일 년 됐다고요?
네.
그러면 대략적으로 십일 년 됐으면은 이천십사 년 정도에 입회를 해서 같이 이제 창단 멤버로서 활동을 한 거네요.
네. 네. 네.
아, 그리고서 이제 열심히 활동을 하다가 이천이십삼 년도에 이 대 회장으로 취임하셨고, 네, 이런, 어, 이런 분과 정미옥 회장님과 함께 인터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요, 이거 말고 혹시 회장님이 또 다른 봉사활동을 했던 경험이 있나요?
네. 아, 있습니다.
네.
어, 처음에, 맨 처음에 우리 아들이 오산고등학교를 졸업했는데, 오산고등학교에 저희가 자무회장을 제가 맡아서 했습니다.
오, 네. 어, 회장님으로?
네. <laughs> 그래서 그때부터 계기가 돼가지고, 어, 그 당시에는 또 그 학부모, 지금은 학부모 회장단인데, 그때 당시에는 그냥 자무회장님들만 모이는 자무회장님 그 모임이 있더라고요.
음. 네. 음. 아, 예.
그 모임에 저희가 처음으로 이제 들어가서 강진아 회장님을 만났습니다.
음.
그래서 그때부터 활동을 하게 됐어요.
아, 그때 강진아 회장님을 만났구나.
<laughs> 네.
<laughs> 크, 그렇네, 진짜.
저한테는 큰 은인이죠. 예, 예.
야, 아드님이 오산고등학교를 다니셨다는데, 그 당시에 이제 자모 회장님을 하셨네.
네. 네.
그러면은, 대략 몇 년도쯤이에요, 그게?
저, 음, 기억에는 이천이 년 정도 된 것 같은데.
그러면 이천이 년도부터 이제 학교, 오산고등학교 자모 회장님을 하면서 활동을 하시면서 이제, 이제 강진아 회장님을 또 만나게 됐고, 또 강진아 회장님과 이제 자모 회장단 모임을 만들어서 또 각종 봉사를 하셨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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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부터 처음으로 이제 하게 됐습니다.
음. 그러면 어떤, 주로 어떤 활동을 했어요, 그때는?
아, 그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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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그러면은 아드님이 고등학교를 졸업, 나 언젠가는 했었을 거 아니에요?
음. 네네.
그럼 그 이후에도 했어요?
그 이후에도 그 자모 회장단 모임에, 어, 계속 나갔었지요.
음. 네. 아, 그래서 이제 똑같은 봉사활동을 하셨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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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이거예요. 정리하자면 이런 거예요. <laughs> 막 긴장을 하셨나 본데, <laughs> 이제 아들이 고등학교 다닐 때 자모 회장님을 하시고 어, 활동을 하다 보니까 어, 강진 회장님이 거기 자모 회장단에서 회장님을 하고 계세요.
음, 음, 회장님을. 네.
그래서 같이 활동을 하셨는데 이 활동을 갖다가 아드님이 고등학교 졸업한 이후에도 계속 활동을 하셨다 이거 아니에요.
네.
주로 이제 뭐 독도 골든벨이라든지 아니면 청소년 음악회, 뭐 이제 재능 발표회 이런 데를 뭐 행사장마다 따라다니면서 뭐 학생들도 챙기고 점심도 챙기고 각종 프로그램을 이제 서포트를 하셨네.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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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제 그 이제 저희가 그 학교 회장단 그 모임이 있잖아요.
음.
그러면 회장이 되면은 또 그 저기 그 시청하고 그 여협하고의 관계가 있더라고요.
네.
예, 그 봉사단에 들어가서 또 이제 시의 일을 좀 같이 또 봉사를 했었지요.
자, 그러면 우리 그 정미옥 회장님께서는 아드님이 고등학교에 들어갈 다닐 때 그때부터 이제 봉사활동이 시작돼서 어, 이천이 년부터니까 약 한 이십삼 년 됐네.
네. 네. 네.
이십삼 년 전부터 이제 봉사활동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네.
네. 이후에, 이후에 또 봉사활동을 이어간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그렇게 하면서 이제 학부모 회장과 이제 회장을 좀 맡게 됐고, 그리고 나서 이제 얼마 안 있다 이제 어, 청중 라이온스라는, 예, 라이온스 클럽을, 예, 이제 신생 클럽을 이제 여성들만 모이는 신생 클럽을 만들었어요.
아,
예, 제가 만든 게 아니라 이제 거기는 이제 허재 회장님이라고 전 여성단체 협의회 회장님이셨는데 그분이 만드셔가지고 저희가 또 참가 멤버로, 예, 한 이십 명 구성돼가지고, 어, 했습니다.
그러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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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때부터 활동을 하게 더 많이 하게 된 거지요.
그러니까 이제 청중 라이온스 클럽, 오산에 최초로 여성 라이온스 클럽이 생긴 거야.
네. 네.
그게 이천칠 년도죠.
네.
그때 이제 첫 창단 멤버로 들어가셨죠.
네.
네, 그래서 이제 허재희 회장님과 한 약 이십 명의 회원들이 여성 라이온스 클럽으로 활동을 해왔습니다.
음. 네. 네, 했습니다.
그럼 주로 많은 활동을 했, 했을 텐데, 우리 저기, 어, 정미옥 회장님께서 기억에 남는 뭐 봉사활동이 있었, 어떤 게 있어요?
네. 아, 네네. 어, 제가 이제 그 모시던 회장님하고 이제 같이 우리 임원들끼리 제가 그때 당시에 재무를 맡았는데, 어, 그렇게 해서 같이 구성을 해가지고, 어, 우리 회장님께서 아, 이런 이렇게 우리가 몸으로 하는 봉사를 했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하셔가지고 저희가 이제, 이제 오산시에 어떤 봉사를 했으면 좋겠나 해서 라는 그런 어르신들이 계시는 데가 있더라고요.
음. 예. 음. 음. 음.
그래서 회장님하고 저희 임원진들하고 해서 가서 얘기를 해보니까 아, 목욕 봉사를 해줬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목욕 봉사를 시작을 했습니다.
이건 뭐 어떤 거예요, 성화의 집이?
어, 어르신들이 이제 그 지금으로 말하면 요양원처럼 생겼는데 가정집이었어요.
네.
근데 이제 너무 연약하더라고요.
음.
가보니까.
음.
근데 그거를 이제 저희가 이제 어떤 봉사를 하겠다. 이거 자원봉사센터에다 얘기를 해주면 이렇게 권해주시더라고요.
음.
그런데 최고 연약한 데를 이제 해달라 해서 갔는 데가 거기였어요.
아, 최고 열악한 데를 좀 소개시켜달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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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그 얼마나 열악한 거예요? 도대체 좀 해보세요.
예.
어느 정도예요?
갔더니 처음에 들어갔더니 단독주택이었고 어르신들은 한 여덟 명 정도 계셨고, 예, 거기에 보니까는 방도 막 지저분하고 어르신들 다 앉아 계시고 누워 계시는 분도 계시고 이렇게 있었는데요.
음.
어, 너무 이제 슬펐던 건 뭐냐면은 어르신들이 기저귀가 가려주지를 못해서 너무 많이 이제 오랫동안 있었던 게 그런 게 좀 그렇고, 밥도 열어보니까 한 며칠 된 밥 같아요. 그런, 그런 어른 밥을 드셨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마음이 아파서 거기서 선정해가지고 우리가 여기 도와주자.
음, 어머.
그래서 시작을 했습니다.
자, 일곱, 여덟, 여덟 분의 어르신들을 이제 거, 여, 여자들만, 아, 그래도 천만 다행이네.
네, 여자들만 계셨어요. 예, 예.
그 거주하는 그런 시설인데, 뭐 어디서 운영하는 사람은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목사님 사모님이 지금은 거기에 계시고 다른 분들은 딴 데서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아, 거길 가보니까 어르신들이 먹는 것도 별로 이렇게 그냥 변변치 않고 또 이제 그 씻는 것도 좀 연약하고 해서 저희가 이제 목욕 봉사를 시작하면서 어르신들을 처음에는 이제 몸을 안 주셨어요.
음.
그래서 다독거리면서 얘기를 재밌는 얘기를 해가면서 간식 드시게 하면서 이렇게 해서 마음의 문을 열게 만들어서 그때부터 이제 예.
아, 그렇죠. 이게 연세가 많으신 어르신들이라도 봉사자가 이제 낯선 사람이 와서 목욕시켜주겠다고 하면 몸을 이렇게 만지면 거부를 하겠죠?
네. 음. 예. 네.
그럼 그 어르신들이 거부를 어느 정도로 하던가요?
처음에는 못 만지게 하고, 예.
아, 그렇지.
그런데 보니까는 발에 막 각질도 있고, 근데 안 해줄 수가 없더라고요.
그,
저희가 임원진들이 네다섯 명이 구성이 돼가지고, 세 사람은 목욕 봉사를 하고, 한 사람은 청소를 하고, 음식을 우리가 죽이다, 닭죽이라던가, 네, 이렇게 맛있는 차를 만들어 가져가서 목욕 싹 씻겨드리고, 그 다음에 그걸 죽을 이제 맛있게 들게끔 해서, 열, 한 열두 시, 아홉 시에 가가지고 한 열두 시 반 정도에 끝냈고 그랬어요.
음, 아, 어, 음, 아, 음. 아.
그거를 일 년 동안 했습니다.
그러면 주, 어, 한 달에 한 번가요? 일주일에 한 번가요?
일주일에 한 번.
일주일에 한 번.
네.
야, 이제 생각만 해도 굉장히 열악한 어르신들 거주 시설을 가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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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그렇지는 않겠지만, 네.
그렇지, 좀 위생이라든지 좀 식생활 그 환경이 굉장히 안 좋은데 거기서 이제 목욕과 식사 봉사와 청소까지 싹 일주일에 한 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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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주일에 한 번씩. 그리고 일 년을 그렇게 하고 나니까, 아, 이게 봉사가 진짜 우리가 보람된 봉사를 하고 있구나라는 걸 그때 느꼈습니다.
야, 정말 지금 이 대화를 하면서 생각을 이렇게 떠올려 봤거든요. 아, 정말 쉽지 않은 봉사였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면 그리고 청주 라이온스 클럽에서 그렇게 이천칠 년부터 활동을 해왔는데 한 칠, 팔 년 하셨다고요?
네, 예, 예, 예.
어. 그러면 제가 이렇게 대화를 해보니까 우리 정미옥 회장님은 청주 라이온스 클럽에서 봉사를 칠, 팔 년 하고선 딱 끝난 것 같지는 않아요.
예, 좀, 좀 쉬었습니다.
네.
좀 한 몇 년간 쉬었다가, 어, 강진 회장님께서, 음, 이런 봉사를 할래?
음. 음.
그래서 어떤 봉사인데요? 그랬더니 아이코리아를 우리가 한번 다시 한번 살려보자.
아,
그때 당시에는 아이코리아가 이제 오산지회가 없었었어요. 이제 잠깐 이제 하셨던 회장님이 이제 그만두시고, 어, 없어가지고 한 몇 년간 이제 자리 공백이 비어 있으니 우리가 이걸 한번 살려보자.
아, 음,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아, 안 된다. 이거는 하지 말자. 이제 그랬는데 회장님이 그래도 한번 해보자.
음,
그래가지고 한 일곱, 여덟 명이 이제 구성이 돼가지고, 예, 그렇게 해서 이제 보내가서 저희가 하겠습니다.
음,
해가지고, 예, 이제 창단하게 된 거죠.
이야. 음, 그러니까 이제 우리, 어, 정미옥 회장님이 청주 라이온스 클럽에서 그렇게 진짜 열심히 정성을 다해서 활동하고 잠깐 쉬고 있는데, 잠깐 근데 강, 어, 쉬고 있는데 강진아 회장님께서 야, 다시 우리 뭉쳐서, 어?
음, 많이 쉬었습니다. 예, 예.
아이코리아라는 단체를 한번 우리가 한번 만들어 보자.
네.
그랬더니 맨 처음에는 아, 그거 안 될 것 같은데요. 약간 걱정을 한 거지요.
네, 네.
어, 근데 아니다. 강진아 회장님이 또 뚝심으로 밀어붙여가지고 이천십사 년도에 오산의 아이코리아를 이제 창단을 하셨네.
네. 네.
그래서 서울 중앙에다가도 저 입회를 하고 유명한 봉사단이에요.
네. 네.
아이코리아 오산지회가.
네.
거기 이제 이 대 회장을 역임하고 계신데 정미옥 회장님한테는 봉사란 무엇라고 생각하세요?
저는 제가 모르겠어요. 저는 처음부터 이렇게 발 디딜 때부터 봉사라는 거는 저 아이들한테도 저는 그랬어요. 누구를 꼭 도와줘야 봉사가 아니니까 내가 먼저 가서 손 내밀고 하는 게 저는 봉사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어르신들을 봉사를 하고 났더니 너무나 진짜 마음에 와서 닿고 해서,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아, 이 봉사는 이런 봉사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해서 이제 봉사 활동에 이게 뛰어든 계기가 됐을까요?
그러게요. 제가, 저는 모르겠습니다. 돈이 있으면 물론 할 수 있겠죠. 그렇지만 저는, 어, 돈이 없어도 몸으로 봉사할 수 있는 그런 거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한 것 같아요.
야, 그러면 이제 각종 이제 봉사 활동을 진짜 진심으로 하고 계신데 우리 정미옥 회장님. 어, 아무래도 제가 이렇게 대화를 해보니까 이런 것 같아요. 우리 정미옥 회장님이 이제 부유하게 만약에 살았다면 봉사를 이제 할 기회가 없었을 것 같아요. 근데 좀, 어, 살아오는 과정에서 좀 어렵게 살아왔기 때문에 지금 이제 어려운 환경 속에서 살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헌신하고 정말 진심으로, 어, 돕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 말이 맞죠?
아, 제 말을 아주 그냥 간략하게 해주셨어요.
네, 그렇다면요. 현재까지, 어, 지금까지 함께 봉사활동을 하고 계신 분들한테 마지막으로 이제 카메라 보고서 우리 어떻게 앞으로도 열심히 봉사합시다 한마디 하시죠.
네.
네.
어, 저 말고도 여러 단체에서 봉사를 많이 하는데, 어, 다들 진심으로, 어, 하시는 것 같아요. 저희도, 어, 아이코리아도 열심히 봉사할 수 있으면 봉사하는 데를 찾아서 열심히 봉사하겠습니다.
네, 끝난 건가요?
네.
예, <laughs> 좀 많이 긴장을 하셔가지고, 자, 이런 것 같아요.
아,
오산에, 오산시 자원봉사센터에 등록, 등록되어 있는 진짜 수백 개, 수천 개의 봉사단체가 있잖아요. 아마도, 어, 전국 지자체 중에서 인구 대비 봉사단이 가장 많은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그런 분들한테 이제 감사의 인사를 좀, 어, 지역사회를 위해서 봉사해 주셔서 감사하다. 이런 우리 회장님의 말씀이고, 정말 이제 형식적인 봉사가 아닌 진심을 담아서 봉사를 했으면 좋겠다.
네.
이 말씀이죠.
네.
네, 고마.
열심히, 열심히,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서 이제 뭐 아이코리아도 열심히 하겠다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러면 우리 지금 오산시 자원봉사센터에 진짜 수많은 봉사단체들이 있어요.
네.
그 안에는 봉사자들이 또 있고요. 그분들한테 우리 파이팅하는 의미에서 우리 저기 정미옥 회장님께서 한 말씀, 응원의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오산시에는 여러 봉사단체가 있습니다. 저희 아이코리아도 그 중에 하나고요. 우리 모두가 봉, 봉사자가 진심을 담아서 봉사하는 지역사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네, 이야, 그래요. 우리 회장님 말씀대로, 어, 진심을 담아서, 뭐 형식적으로 하지 말고, 어? 진심을 담아서 봉사하는 지역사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승승장구하는 아이코리아 오산지회가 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네, 아이코리아 화이팅!
네, 화이팅!